참 재미있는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사람들이 직장생활 때에 어, 키가 크고 인물이 잘생긴 사람들의 소득 수준이 높다는 거예요. 평균이. 그래서 남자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용모가 뛰어난 사람들의 평균 수입은 팔만 천칠백오십 달러. 용모가 좀 떨어지는 경우는 평균 연봉은 사만 구천육백 달러, 약 삼만 달러나 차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 무엇을 기준으로 해서 어떻게 조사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이왕이면 다홍치 마라 라고 하는 말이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는 무엇을 가르쳐 줄까요? 아, 오늘 이, 어, 성경 말씀 보면 아, 압살롬이라고 하는, 어, 사람이 나오는데, 어, 이 사람은, 어, 남자, 아, 여자가 아니라 남자입니다. 그런데 남자인데 완전히 말하자면 오늘날 최고의, 어, 인기 배우와 같은, 어, 그렇게 얼굴도 멋있고 신체도 준수한, 어, 그런 사람이었었는데, 어, 더욱이나 이 사람의 특징은 아주 머리가 아름다운 사람이었다, 그런 말을 합니다. 요즘 간혹 티비 같은 데 보면은 광고를 할 때에 샴푸 선전을 할 때에 아주 아름다운 머리를 가진 그런 여인들이 나오는데, 이 압살롬은 남자인데 그렇게 멋진 머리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말하자면 헤어스타일이 아주 좋았다라고 하는 말이겠죠. 사무엘하, 사무엘하 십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보니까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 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이백 세겔이었더라. 압살롬처럼 멋있게 생긴 사람이었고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발바닥부터 머리끝까지 흠이 없는 사람이었고 아주 멋진 머리, 긴 머리를 하고 있었는데 한 번씩 그 머리를 자르면 그 머리가 얼마나 윤기가 나고 좋았던지 무게가 저울로 이백 세겔이나 되는 그런 머리였다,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일까? 이 사람은 다윗 왕의 아들입니다. 다윗 왕은 누구입니까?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만은 성경에서 다윗 왕처럼 칭찬을 받는 사람이 없습니다. 물론 다윗도 실수도 많고 어, 죄도 많았습니다. 아, 특별히 여자 문제에 관해서는 실수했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또 징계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참으로 믿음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좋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하든지 한번 해보려고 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은 아무리 좋아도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은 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때로 죄를 짓게 될 때에도 하나님 앞에 돌아서서 그 죄를 깨닫고 나면 얼마나 눈물을 흘리고 애통하며 정말 이부자리를 눈물로 적시면서 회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들판에서 양을 치는, 배우지도 못하고 어, 제대로 산모, 어, 교육도 받지 못한 양을 치는 목자였음에도 불구하고 한 나라의 왕이 되었고, 왕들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왕들 가운데서도 가장 큰 힘이 있었던 왕, 가장 큰 권세를 누렸던 왕, 가장 많은 땅을 차지했던 왕이 이 다윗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 왕에게 바로 이와 같은 아름다운 아들 압살롬이 있었던 것입니다. 불행하게도 이 압살롬은 다윗 왕처럼 신앙이 좋지 못했습니다. 다윗 왕처럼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했습니다. 사실은 나쁜 사람이었어요. 그것도 아주 교활하고 악독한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자기 형제들을 속여서 잔치를 할 테니까 오너라고 불려서 자기 형제들을 다 죽여버린 그런 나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람들이 누구를 좋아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처구니 없이 이 아름다운 사람 압살롬을 좋아했습니다. 아, 가평 가시면 다홍치마가 맞기는 맞는 모양이에요. 아무튼 이게 바로 유혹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올바른 것을 알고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 되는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은 못된 것, 잘못된 것에 더 유혹을 받기 쉽습니다. 내일 시험을 친다면 학생들이 공부해야 되는 거 다 알죠. 알지만 어떻습니까? 알지만 채팅도 하고 싶고 게임도 하고 싶고 그래서 공부를 하지 못하는 것이죠. 교회도 나가야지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어떻습니까? 나가야지 하다가 또 누가 뭐 불러내서 또 재밌는 곳에 가자면 쉽게 마음이 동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아, 결혼을 할 처녀 총각들에게 물어봅니다. 어떤 사람이 좋니? 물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아휴, 뭐 저는 인물을 보지 않습니다. 성격이 좋죠. 성격이 중요하죠. 그러는데 나중에 정작 결혼할 때는 어떻습니까? 인물을 보고 결혼할 때가 있는 것이죠. 아, 무엇이 올바른 것인지를 알지만 우리 마음은 그것을 싫어하고 있는 것을 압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말씀이 싫을 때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기 싫고 더 먹고 마시고 쾌락적으로 살기를 마음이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유혹입니다. 사람들 어쩌면 다윗 왕이 옳다는 것을 다 잘 알았습니다. 다윗, 다윗 왕이 훌륭하다는 것도 알았고 압살롬은 성격이 괴파하고 못됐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압살롬을 선택합니다. 어, 우리 이 성경 말씀 어, 어, 뒷부분을 보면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오십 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그렇게 하는데, 여기 십오 장 일 절에 나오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기를 시작하는데 어떤 방법으로 훔치는지 이 압살롬은 사람을 어떻게 유혹하는가 그 방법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멋진 군사 호위병을 오십 명을 다 거느리고 자기가 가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압살롬이 가면 정말 멋있는 사람들 말을 타고 어, 어, 번쩍번쩍 빛나는 그런 갑옷을 입고 그런 사람들이 오십 명이 쫙 쓰고 거기에 가는 거예요. 거기에 비교하면 다윗 왕은 어떻게 했을까? 아, 성경에 보면 아, 원래 하나님은 그렇게 왕들에게 말들을 많이 소유하지 말라, 또 그리고 호위병을 거느리지 말라, 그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왕들이 으스대고 교만하고 높아지는 것을 싫어했고 그런 것을 하지 말라 지시를 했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 왕은 어떻게 했을까요? 말도 없이 걸어다닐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호위병도 없이 뭐 같이 다닌다라고 해봤자 두세 명 사람들이 군사와 함께 그렇게 어슬렁어슬렁 걸어다닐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다윗 왕은 그냥 말을 타더라도 뭐 시원찮고 어? 걸어다니고 그저 또 사람들도 두세 명 그렇게 같이 다니는데 압살롬은 멋있는 말을 타고 또 호위병이 오십 명이 거느리면서 길을 가니 사람들이 홀딱 반할 만도 한 것입니다.
어, 이왕이면 다홍치마가 <laughs> 맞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성경 말씀에서 뭐라고 합니까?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 신명기 십육 장 육 절을 보니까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사무엘상 십육 장 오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이 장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주 멋진 옷을 입고 또 아름다운 보물로 치장을 하고 오면 사람들이 참 그 사람을 보고는 대단한 사람이라 생각하고 그에게 관심을 가지고 대접도 잘하고, 또 옷이 낡았고 차림새가 영 시원찮아 보이면 관심도 없이 멀리하는 그런 일들을 하지 말라고 야고보 사도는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 특히 우리 한국은 어, 좀 외모에 신경을 쓰는 게 지나친 것 같습니다. 어, 미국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별로 그렇게 유행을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는데 한국은 유행이 아, 중요한 거죠. 어, 저도 이제 내일 한국 가는데 지금까지 유행이 뭔지도 모르고 살았는데 또 <laughs> 한국에서는 어떨까 그렇게 어, 궁금하기도 합니다. 또 우리 목사님들도 한국에서는 다 이렇게 넥타이에 한국에서는 정장을 그렇게 잘 하고 다닙니다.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떤 분은 심지어는 목사님이 목욕탕 가실 때도 정장에 <laughs> 넥타이를 메고 <laughs> 목욕탕을 그렇게 간다는 말을 들은 적도 있습니다. 아무튼 물론 우리들이 우리의 모양새가 혐오스러운 그런 모양이 되면 안 됩니다. 깨끗하고 단정하게 옷을 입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외모에 관심을 가지고 외모에 투자를 하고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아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일 불짜리가 있는데 일 불짜리는 새 돈, 깨끗한 돈 일 불짜리입니다. 백 불짜리는 다 구겨져 가지고 낡아진 백 불짜리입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구겨져도 백 불은 백 불이고 깨끗해도 일 불은 일 불입니다. 사실은 외모보다는 우리 자신의 속마음을 더 개발시키고 아름답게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의 인격을 더 높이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잘 믿는 신앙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되고, 우리 안에 보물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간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 외모를 관심 쓰는 것 이상으로 우리 속 사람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는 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이 살로몬, 이 압살롬은 사람을 유혹하는 데 아주 뛰어난 재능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멋진 모습으로 많은 군사를 거느리고 가면서 사람을 유혹을 했고, 또 그는 아침 일찍부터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성문 길 옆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재판을 받으러 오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묻습니다. 왜 왔습니까? 그 사람이 이야기하겠죠. 이런저런 일들이 있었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해서 재판을 받으러 갑니다. 라고 하면 이 압살롬은 아, 정말 그렇군요. 정말 참 잘못됐군요. 어떻게 이 나라가 잘못돼서 당신과 같은 사람의 편을 들어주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러면서 내가 이제 당신의 사정을 다 알았으니 내가 해결해 주겠습니다. 그러는 거죠. 여러분, 원래 재판 어떻게 됩니까? 재판은 저스트, 공평하게 공정하게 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압살롬은 공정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어서 얻기 위해서 틀린 것도 맞다고 해주는 사람이고 맞는 것도 틀리다고 한 사람이었습니다. 어, 사실은 우리 사람들의 마음이 좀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맞는 거 맞다 그러고 좀 틀려도 맞다 해줘야 되는데 틀린 것을 틀렸다라고 하면 싫은 거죠. 내가 잘못한 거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틀린 것을 틀렸다라고 하는 것이 싫은 거예요. 학생들이 공부를 하면서 공부를 잘 안 해서 시험을 못 치고 C를 받고 D를 받으면은 사실은 C 받고 D 받아야 되지만 그렇게 C와 D를 주는 교수가 싫은 거죠. 좀 틀려도 맞다 해주는 것을 더 기대하는 것이 우리 사람의 마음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도 사실은 그래요. 우리가 살아, 우리 신앙생활하다 보면은 사실은 우리가 잘못하는 게 있어요. 사람들이 알아요. 그렇지만 사람들이 내가 잘못하는 것은 봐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지적하지 않기를 원하는 것이죠. 남들은 잘못하면 그것을 지적하고 욕하기 쉬워도 자기 자신의 허물은 덮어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어, 그래서는 안 되지만은 간혹 보면 교회에서 싸움이 일어날 때가 있는데, 싸움이 일어나게 되면 사람들이 누구 편을 들까요?
올바로 한 사람 편을 들까요? 누구 편을 들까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그렇죠. <laughs> 사람들이 옳고 잘못된 것을 다 뒷전이에요. 다 핑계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또 그 사람이 자기를 좋아해 주는 사람, 자기와 친한 사람의 편을 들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십일 장 일 절을 보니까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니라. 판단을 잘못하는 분들이 되지 않고 올바로 곧게 세상을 살아가면서 칭찬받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이 압살롬 어떻게 했습니까? 사람들의 마음을 뺏는데 기가 막힌 재능이 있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은 아부를 잘했습니다. 사람들이 오면 그냥 인사도 잘하고 붙잡고 입을 맞추고 대단히 다정스럽게 대했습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들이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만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 사람 마음속에는 겉은 양의 가죽을 하고 있지만 그 사람 마음속에는 이리가 있었던 것이죠. 사람들을 삼키고 죽이기 위하여서 겉으로만 그렇게 살아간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우리 사람들은 그 아부에 약한 거죠. 여러분, 사기꾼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 무엇일까요? 사람들에게 그렇게 잘해주는 거잖아요. 사기치려고 하면 <laughs> 그 사기칠 사람한테 그렇게 잘해주잖아요. 뭐라도 해주잖아요. 막 마음 맞춰주고 선물도 하고 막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어 뭐 이렇게 중요한 일에는 사기를 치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어, 이 압살롬이 바로 그러한 거예요. 사람을 만날 때 온갖 아부를 다 하고 온갖 칭찬을 다 해놓고 결국은 그 사람들을 뒤에서는 죽이려고 칼을 가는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지나치게 무뚝뚝하게 살아가고 사람들 봐도 인사도 제대로 하지 않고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에서 살펴보았듯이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다라고 했는데 그 온유하다라고 하는 말이 사실은 kind, 친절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다 그랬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친절한 것이 사랑이에요. 우리들이 만나면서 우리 교회 교인들 인사도 잘 하시고 인사하실 때도 기쁨으로 웃으면서 정말 정답게 인사를 잘 하시고 또 필요한 일이 있을 때 그렇게 친절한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만 무엇입니까? 우리가 겉으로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속마음까지도 서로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압살롬이 이렇게 사 년을 하자 어떻게 됐습니까? 사무엘하 십오 장 십삼 절을 보니까 사자가 다윗에게 와서 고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모든 이스라엘의 사람들이 전부 압살롬을 좋아하게 됐다, 그런 걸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어떻습니까? 그 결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선은 그렇게 아부를 하면서 우선은 그렇게 보기 좋은 모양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았고 또 그렇게 살아간 그 압살롬의 마지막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빼앗은 압살롬은 때가 되자 자기의 아버지를 배반합니다. 자기 아버지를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합니다. 그렇게 나쁜 놈이 어디 있습니까? 자기 아버지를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그 반란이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전쟁터에서 죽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그만둘, 그냥 둘 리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우선에는 인간이 하는 일이 왕성하고 인간이 하는 일이 잘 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압살롬이 죽은 그 모습을 볼 때에 참 어, 어, 흥미로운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자기의 머리가 상수리 나무에 걸려서 매달리게 되고, 그렇게 자기의 머리로 상수리 매달, 나무에 매달려서 결국은 그가 군사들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육신의 생각이 잘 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잘 되지 않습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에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가 자랑했던 머릿결, 사람들에게 뽐내었던 그 머릿결로 말미암아 결국은 자기가 오히려 그 머릿결 때문에 목숨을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유혹을 따라간 결과는 멸망이었습니다. 겉으로 아무리 아름다워 보여도, 아무리 좋아 보이고 훌륭해 보여도, 그래도 우리들은 겉모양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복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우리가 세상 살아가시면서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유혹받지 않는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살아갈 때에 영의 생각이 생명과 평안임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거기에 비하여 이 다윗의 모습 어떻습니까? 정말 다윗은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아들이 자기를 죽이려 했는데 그 못된 아들이 전쟁터에서 죽게 되었을 때에 다윗이 야, 그놈 참 잘 죽었구나. 아, 속이 시원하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압살롬이 죽음을 보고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정말 이 다윗은 사람을 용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을 이해하고 덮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 온 백성들을 고의적으로 마음을 다 빼앗아 자기를 죽이려 했던 그 아들 압살롬을 용서하고 용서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모습은 바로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땠습니까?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것을 무엇인지도 모르고 저렇게 잘못을 하고 있으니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마지막 십자가에서 죽이는 원수를 향하여 기도하셨던 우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원수를 갚지 말라. 나아가 원수를 사랑하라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을 보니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을 보니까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때에 우리가 받는 상이 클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말씀을 지켜나가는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은 그 못된 악한 놈이 싫지만 그러나 그 마음이 성령으로 충만해짐으로 말미암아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변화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을 주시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성령의 충만함이 나의 모든 생각과 모든 계획과 내 마음을 주장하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나를 미워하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시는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기도할 때에, 구할 때에, 믿음으로 구할 때에 여러분들의 원수까지 사랑하시는 사람들로 변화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런 다윗에게 하나님이 함께 했습니다. 죄를 용서하시는 이 다윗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이 왕이 참으로 아무것도 없었던 목동이 한 나라의 왕이 되고 성경 말씀에 약속하시기를 다윗의 왕권이 영원하리라 말을 하면서 다윗의 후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그 왕권이 영원하게 됨을 이 다윗을 통해서 다윗에게 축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보이는 것들로 말미암아 유혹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알고 있지만 내 마음 때문에 잘못 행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마음들을 새롭게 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시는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것을 바라보면서 육신의 정욕, 안욕의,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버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주님과 동행하시는 분들이 다 되시기 때에 육의 생각은 사망이지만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육의 생각은 우선은 우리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지만 결국은 우리를 영원히 멸망시킬 것이지만 영의 생각은 우선은 힘들고 어렵지만 결국은 우리를 생명의 길로 축복의 길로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영의 생각을 하시면서 주님만 바라보시면서 모든 것을 승리하고 주님 앞에 서게 될 때에 영광의 면류관 다 받는 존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할 때 주여, 우리가 살아가면서 너무 많은 유혹들을 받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보이는 것들을 통해서 잘못 판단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보이는 것들로 말미암아 유혹에 들며 시험에 드는 사람들이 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마음을 성령으로 채워주시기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 성령의 생각, 영의 생각을 갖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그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상이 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